플룻에도요, 이 나사가 풀어져요. 사용하다 보면, 누르다 보면 나사가 풀어져요. 그러면 눌러도 소리가 안 나, 음이 안 나요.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? 저는 도라이버를 가지고 가가지고 나사를 조여줘요. 이렇게 조여주면 그때는 소리가 잘 나요. 여러분, 그렇습니다. 피아노도 마찬가지예요. 피아노를 치면 계속 치면 계속 좋은 거 같죠? 근데 시간이 되면요, 줄이 늘어져 가지고요, 소리가 다른 음이 나요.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? 시시때때로 조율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오늘 우리들도 그렇습니다. 신앙생활도 가만히 있으면 제대로 잘 되는 것 같죠? 항상 신앙생활하면 모든 것이 다 그냥 다 소리가 잘 나고 다 믿음생활 잘할 것 같죠? 어느 날 보니까 나사가 풀려 있어. 소리가 안 나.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대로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, 하나님께 온전하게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나사가 풀려서 소리가 안 나. 제대로 된 음이 안 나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나사를